안녕하세요. 평택과 고덕신도시 전문 채널 W채널 김차장입니다. 요즘 가장 핫한 지역이 어딘가요? 바로 평택, 그것도 고덕신도시입니다. 갑작스런 인구 유입으로 고덕신도시는 일자리가 넘쳐나고 있고 차 타고 주변만 지나가도 주차할 곳이 없어서 너무 스트레스를 잔뜩 받게 되는 그곳, 그런 곳이 바로 고덕신도시입니다. 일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천국과 다름없는 곳. 왜냐면 부부가 맞벌이하면 천만 원을 훌쩍 넘게 벌 수 있는 월천남, 월천녀들이 가득한 곳, 바로 평택 고덕 신도시입니다. 제가 계속 약간 오버하듯이 말씀드리고 있지만 고덕 신도시에 일하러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 분들 중에 장사하기 위해서 가게 알아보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요. 그도 그럴 것이 김밥집만 해도 하루 매출이 삼백이 넘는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 말이 아니라 뉴스에서도 지나가는 개가 만 원짜리도 물고 있다, 이런 뭐 중공업에서 있었던 그런 기적 같은 일들이 이곳에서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말들이 많이 나오는 곳이 바로 고덕입니다. 고깃집, 커피숍, 편의점 할 것 없이 웬만한 곳들은 문전성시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위치에 따라서 월세가 천지 차이가 나고 장사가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인건비와 월세로 죽어나가는 가게들도 더러 있습니다. 그래서 신도시에서 장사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를 조목조목 따져봐야 되는데요. 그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께 제가 오늘 귀중한 소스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세도 저렴하고 입주하면 기본 이상은 할 수 있는 알짜배기 지역이 따로 있다? 네, 고덕신도시 상권을 먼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 팁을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요. 이 지도를 보시게 되면 고덕은 상권을 세 곳으로 분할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도체 바로 앞쪽에 있는 이쪽의 상가, 이쪽에는 상가들이 밀집돼 있는 근린상가죠. 프라자 상가들이 이렇게 밀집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점포주택, 일 층에는 상가, 이, 삼, 사 층에는 주택들이 있죠. 그리고 이쪽에 호텔들도 있고 위락시설도 있는 중심상업지구, 고덕에서 가장 큰 중심상업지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바로 이제 에듀타운이 들어오는데요. 이쪽으로 해서 상가들이 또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가지를 집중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임대가를 보시게 되면 이쪽이 가장 비싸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네이버에 상가로 검색만 해보셔도 열 평도 되지 않는 것들이 월세가 삼백만 원, 삼백오십만 원, 평당 대략 삼십만 원 정도를 웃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포주택 이쪽은 조금 낮아요. 이제 평수들이 삼십 평, 삼십오 평 되는 것들이 삼백만 원, 삼백오십만 원이니까 평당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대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쪽도 있고 뭐 에듀타운 쪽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활성화가 많이 안 됐기 때문에 이쪽만 먼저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초기 분양가가 높기 때문에 임대료가 수익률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높을 수밖에 없죠. 이거는 뭐 자연스러운 이치입니다. 이거는 자연스러운 이치입니다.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쪽에 점포주택들은 그래도 다행이죠. 어, 다행이지만 그래도, 어, 지금은 웬만한 프랜차이즈가 다 들어왔고 음식점들이 줄줄이 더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임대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십만 원대, 십일만 원, 십이만 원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그동안 없었던 권리금이 차곡차곡 쌓이고 있습니다. 장사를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래도 핫한 이곳부터 노려보시게 될 텐데요. 높은 임대료가 창업이 고민이신 분들, 높은 임대료로 창업이 고민이신 분들, 제가 지역 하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해창리입니다. 자, 지도로 보시게 되면 이곳이 해창리인데요. 이곳은 지금 전체가 다 지식산업센터로 구성이 되어 있고 비지타워, 프라임, 에스티브이 등 이미 입주를 시작한 곳이 있기도 하고 에이에스엠엘이라는 굵직한 회사가 두 개 층을 통으로 쓰기도 하고요. 한 곳의 지식산업센터를 임대로 팔십 퍼센트를 사용하면서 전체를 회사로 사용하는 지식산업센터도 있습니다. 아니, 앞쪽에 있는 지식산업센터도 있는데 굳이 왜 이쪽으로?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 아무래도 주차라든지 고속도로 아이씨 진입 등 물류동선을 꾀하기 위해서 번잡한 곳보다는 속편한 이곳으로 임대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가가 상대적으로 반도체 앞쪽보다는 저렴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오는 경우도 많은데요. 자, 여기서 힌트가 숨어 있습니다. 회사는 많고 사람도 많고 하지만 상가는 적다. 이게 팩트죠. 이미 입주된 회사들은 시행사 쪽에 음식점 좀 제발 넣어달라, 식당이 없어도 너무 없다, 주변에 먹을 것이 없다라는 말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해창리는 임대가 훨씬 저렴합니다. 초반에 설명드린 대로 상업시설 임대료랑 비교하면 절반 가격에 임대가 가능하고 지금은 공실이 많기 때문에 렌트프리 등 혜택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반도체 앞쪽보다 모든 조건이 좋은데요. 앞으로 금호 에스티브이, 엘이일구이, 에이스 백일, W타워 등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 지식산업센터들을 볼 때 그곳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대거 투입되는데 여전히 먹을 공간이 많이 부족합니다. 이런 곳에 알짜배기로 큰돈 들이지 않고 장사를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그리고 반도체 앞쪽에 보증금만 가지고도 상가 분양을 받아서 임대 걱정 없이 장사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조건들 김 차장이 꽁꽁 숨겨놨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 김차장도 여러 가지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화려한 것에 너무 현혹되지 마시고 숨어있는 보석들을 찾아서 계획하시는 일들을 해보신다면 그곳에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설명해도 이해가 안 간다 그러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지 마시고 그냥 처음부터 김 차장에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임대부터 매매까지, 그리고 장사하시는 것까지 다 여러분들의 고민을 들어드립니다. 감사합니다.